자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자, 광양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먹이 점검, 월동 먹이가 어느 정도 차 있나 먹이 점검에 대해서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이를 준 지 며칠 됐죠? 자, 이맘때쯤 되면 먹이가 어느 정도 차 있어야 됩니다. 이 산란권은, 산란권은 없어지고 먹이, 이제 먹이장은 점점 많아지고 뭐 이, 이렇게 돼야 됩니다. 요거는 엊그저께 준 사양고추. 자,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어, 제 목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방송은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송이래네. 저 뭐야, 영상은 계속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날씨가 좀 쌀쌀해지면 이, 이게 좀 뛰기가 좀 힘들어요. 그 날씨가 따뜻할 때는 이게 뛰기가 편한데 아무래도 이제 좀 딱딱하게 굳다 보니까 그런 면이 있습니다. 요거는 밖에 먹이장이죠. 아직 밀봉을 안 했습니다. 요거를 빼줬어야 되는 것 같은데. 자, 먹이가 거의 다 밀봉이 되고 있고, 지금 이렇게 밀봉을 했는데 여기도 이제 그 봉판이 터져 나오면 다시 또 먹이가 차고 먹이가 차고 먹이가 차고 그러면서 이게 전체가 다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됩니다. 지금 이제 아직 얘네들이 깨어나오지 않았기 때문에, 봉판이 깨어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밀봉이 안 된 겁니다. 요것도 어느 정도 해가고 있죠. 산란은 산란이 조금 조금 있습니다. 아주 약하게. 지금 이 시기에는 먹이를 떨어뜨리지 말고 계속 줘야 됩니다. 조금 주든 많이 주든 간에 그 계속 줘야 돼요. 그래야지 얘네들이 이 여왕이 더 이상 산란을 안 합니다. 만약에 이제 아, 이 정도면 뭐 많이 찼는데 날씨도 별로 안 춥고 이렇다고 해서 이제 산란을 안, 먹이를 안 줘버리게 되면 왕은 요, 여기 있습니다. 보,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신왕이죠. 자, 아무튼 그 지금 산란이 몇 알 없고요. 거의 지금 뭐 화분하고 먹이로 거의 가득 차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때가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산란이 뭐 산란이 전혀 안 나갈 수는 없지만 그 거의 산란이 없고 먹이장으로 거의 이제 돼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할 때는 요 정도 잘라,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여기 여기 통풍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먹이가 지금 어느 정도 찼는데 그 먹이가 이제 됐다 싶으면 얘네들이 이제 더 이상 물어가지 않거나 이제 물어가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다, 그런 식으로 되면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벽에다 딱 붙여줘 버리고 그 이 플로, 프로폴리스망을 뭐 덮어주든 안 덮어주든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덮어주고 위에다가 이 겨울용 개포를 덮어주고 이런 식으로, 이런 거는 덮어주면 안 됩니다. 다 벗겨내야 돼요. 다 벗겨내시고 그 대충 뭐 한 십일월, 십일월 중순, 십일월 초 요때까지는 이런 식으로 놔둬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보온을 자꾸 해주게 되면 그 산란을 합니다. 얘네들이 여왕이 산란을 하기 때문에 산란을, 산란을 못하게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산란을 해도 조금 뭐 이게 이제 소비면 요만큼만 이제 뭐 전혀 못 나가게 할 수는 없는데 요만큼 이제 산란을 합니다. 조금이라도. 그러면은 요거를 키우려고 예를 들어서 이제 백 마리를 키워내려고 하는데 이제 그 백오십 마리가 희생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왜 그러냐면 이제 추운데 나가서 먹이 물어, 물 물어와야지, 또 화분 물어와야지, 또 이걸 액을 짜내갖고 젖을 줘야지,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안 해도 될 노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.
그 아무튼 그 최대한 아직까지 이제 살, 그 월동 사양이 차지 않아서 그러는데, 월동 사양이 어느 정도 차게 되면 이제 보온재를 싹 걷어내주고 좀 썰렁하게, 그 썰렁하게는 그렇고 시원하게, 어, 시원하게 해주는 것이 좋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아무튼 뭐 초보자 여러분들은 뭐 댓글에 보니까 그런 글이 달려 있더라고요. 그 보온재를 다 걷어내게 되면 겨울, 겨울에 그 벌들은 어떻게 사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, 뭐 이거는 이제 월동 들어갈 때 이 정도 하나 덮어줘도 되고 안 덮어줘도 되고, 뭐 그거는 봉주 알아서 할 일인데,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안 덮어주고 신문지 한 장 덮어줍니다. 신문지. 신문지 한 장 덮어주고 이제 겨울 났는데, 아무튼 신문지를 왜 덮어주나 하면 그 이런 거보다 신문지가 그 보온도 잘 될 뿐만 아니라 그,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습기, 이 밑에 있는 이제 습기 같은 거를 다 빨아들여요. 습기, 신문지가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년 신문지를 많이 사용하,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봄 되면은 신문지를 한 세 장 정도 덮어주고 이런 거 하나 덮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봄벌을 깨웁니다. 아무튼 뭐 봉주들 나름대로 다 틀리니까 그 저는 이렇게 한다는 말씀을 드리, 드리고, 드리고요. 그 뭐 특별히 이렇게 드릴 말씀은 없고, 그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제가 아까 깜빡했는데, 깜빡하고 이제 아직 저걸 안 했죠. 자, 이제 이런 식, 이러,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어주고, 그 만포골드 반 개, 한 개는 좀 많고 반 개 정도를 이렇게 넣어줍니다. 반 개 정도를 넣어주고 이렇게 덮어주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그 지금은 월동사양을 주는 시기이기 때문에 월동사양이 그 뭐 이렇게 여담으로 더 하게 되면 이 양쪽 가의 그 양쪽 가의 소비, 그러니까 이렇게죠. 요렇게 요거 요게 어 어디 갔지? 비닐봉지요. 비닐봉지를 안 덮었네. 깜빡 해버렸네. 아이고 참, 얘기하다 보니까. 자, 아무튼 그 이제 며칠 사, 월동 사양이 어느 정도 차면 이것도 다 걷어낼 겁니다. 요, 여기, 여기, 이, 이게 네 매짜리죠? 그러니까 양쪽에는 완전히 밀봉이 돼야 됩니다. 그러니까 완수, 완전히 봉, 붕괴가 돼야 돼요. 이게 최소한 못돼도 팔십 퍼센트 정도는 붕괴가 돼야 얘네들이 보온판 역할을 합니다. 보온판 역할을 하고, 가운데는 요 두 개는 그 뭐 다 차지 않아도 한 절반 정도만 차도 상관이 없어요. 음, 절반 정도 차도 상관이 없고, 이게 만약에 완전히 밀봉이 안 되게 되면 이, 이렇게, 이렇게 밀봉이 안 되게 되면 겨울에 그 얘네들이 열을 낼 때, 열을 내면 이게 흘러내려요. 흘러내리기 때문에 그 벌들한테 아주 좋지 않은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거 두 개는 무슨 일이 있어도 완전히 밀봉이 돼야 됩니다. 보온 역할뿐만 아니라 이제 그 먹이 저장고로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거 두 개는 완전히 밀봉이 돼야 되고, 요거 두 개는 그 한 절반 정도씩만 돼도 겨울 나는 데는 지장이 없다. 자, 이렇게 말씀드릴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아무튼 지금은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월동 식량을 주는 시-, 시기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월동 식량을, 먹이를 떨궈뜨리지 말고 줘야 됩니다. 뭐 중간에 뭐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떨궈뜨리는 경우도 있는데, 떨궈뜨리면은 뭐가 문제냐면 거기다가 사양수를 먹이를 갖다 채워야 되는데 먹이를 안 채우고 여왕벌이 알을 낳아버립니다. 그러면은 안 되죠. 완전 밀개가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 사양수는 계속 떨궈뜨리지 말고 조금이라도 계속 이렇게 줘야지 그 월동 식량을 얘네들이 저장하는데 그 좋다. 그 아주 반듯하게 이렇게 이쁘게 저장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지금 같은 때 이제 그 뭐 여름에 그 방제를 진드기 가시형의 방제를 잘 못했다. 내가 깜빡이 하고 일이 바빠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지금, 지금이라도 방제를 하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 아주 충분히 방제를 잘 했는데, 그래도 이제 사람이라는 게 노파심에 그래도 이제 반 개씩만 이렇게 넣어주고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그 지금 월동 식량 중간 점검을 해봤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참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